진짜 맛있다는데.
어, 이거 진짜 맛있어.
진짜 맛있어.
음. 맛있어요. 음. 아, 맛있네.
나래야 즐겁게 먹어.
너무 맛있어요.
좋으니까.
내가 너무 아파요.
근데 배가 너무 불러.
음.
솔직히 배가 너무 부르지 우리.
아, 오늘 초반에 너무 달렸어.
감사합니다.
어우, 나 너무 맛있어. 침이 먼저 나왔어. <laughs> 나도 뭐 먹은 줄 알았어. 내 침이 나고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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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진짜 맛있다, 여기. 아우, 나 배 터질 것 같아. 아, 나 못 먹겠어. 아.
나래야, 너무 쪼이는데 괜찮아? 너무 쪼이는데 괜찮아?
배가 아파요.
스타일리스트 와서 바느질을 몇 개 좀 풀라고 할까?
그래. 몇 땀 떠야 되겠는데 다시 이렇게 뜯어야 되겠는데.
어쨌든 오늘 제가 옷을 쫙 맞춰 입었더라. <laughs> 영국이라고 좋아하면서.
그러니까.
지퍼 열어 그러면 어쩔 수가 없어.
아, 진짜 어떡하지? 방법이 없네. 점프수트라서 아, 점프수트. 이걸 열면 다 열려요. 다 열려요.
그치, 좀 그렇긴 하지.
훔치고 싶다는 거 드시나?
좌불안석, 좌불안석.
어?
나래야, 너
아, 이거를, 이거를 올렸어. 그래가지고 이게
괜찮아졌어.
좀 여유를 확보했어?
여유 확보했어요.
나래야, 그냥 옷 갈아입고 오는 게 어때?
그것도 방법인 것 같기도 하고. 아.
여기부터 지금 피가 안 통하는 것 같아서 그래.
아니면 서 있을래?
좀만 서 있을게요.
뛰어.
아.
너무 올려가지고 엉덩이가 너무 끼어 지금 올려.
왜 하필 점프수트를 입고? 아, 누가 위에서 잡아 당기는 줄 알겠네.
여기까지 올랐어.
누가 이렇게 잡아 당기는 줄 알겠어.
지, 지퍼가 여기서부터 시작이야. 지퍼가 여기서부터 시작.
너무 올렸어.
아, 스타일리스트가 저렇게 입으라고 입힌 거 아닌데.
근데 나래가 우리 나래 처음에 할 때 되게 예뻤거든? 지금 약간 큰 집 사람들 옷 입고 있는 거잖아. 약간 나래 혼자 큰 집 사람들 옷 입고 있는 것 같아.
아, 너무 웃겨, 나를. 너무, 너무 올라가지고 지금. 아, 근데 요즘 내릴 수가 없어. 아.